안녕하세요. 인생의 깊이를 아는 멋진 오공육공 세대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주 특별한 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바로 시간이라는 보물을 어떻게 하면 가장 값지게 쓸 수 있을지에 대한 여행이죠. 많은 분들이 은퇴를 앞두거나 혹은 은퇴 후에 이제 뭘 하지? 하는 막연한 고민을 하실 겁니다. 과거에 대한 아쉬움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소중한 시간을 흘려보내지는 않으셨나요? 오늘 우리의 길잡이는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 로마 시대의 위대한 철학자 세네카입니다. 그는 황제의 스승이자 정치가였고 때로는 권력의 중심에 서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시간에 대한 깊은 통찰을 남긴 인물이죠. 세네카의 지혜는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바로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그의 통찰을 통해 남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가꿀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찾아볼까요? 첫 번째 지혜. 삶은 짧지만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 길어질 수 있다. 세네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삶은 짧지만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 길어질 수 있다. 어떠신가요? 왠지 모르게 고개가 끄덕여지지 않으세요? 우리는 종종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 시간이 너무 빨리 가 하고 푸념하곤 합니다. 하지만 세네카는 시간의 속도보다 우리가 그 시간을 어떻게 채우는가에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어요. 생각해보세요. 아무런 의미 없이 흘려보내는 시간을 물리적으로는 길었을지 몰라도 우리 삶에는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치 빠르게 돌아가는 시계바늘처럼 그저 지나가 버릴 뿐이죠. 하지만 사랑하는 가족과 진심으로 소통하고 오랫동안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우고 혹은 작은 봉사활동으로 누군가에게 기쁨을 주는 시간은 단 몇 분이라도 우리의 삶을 깊이 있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짧은 여행이라도 알차게 보내면 평생 기억에 남는 것과 같아요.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서 우리는 남은 시간에 대한 생각을 더 자주 하게 됩니다. 이 시간을 그저 은퇴 후의 여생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세네카의 말처럼 지금이야말로 진정으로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오랫동안 미뤄왔던 꿈을 향해 한 발짝 내딛는 건 어떠세요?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남은 시간을 길고 가치 있는 시간으로 만들 겁니다. 여러분의 시간이 지금처럼 흐르는 모래시계처럼 흘러가지 않도록 의미 있는 일들로 채워나가야 합니다.
두 번째 지혜, 헛된 것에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세네카는 또 이런 아픈 충고를 남겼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에게 속한 시간을 낭비한다. 마치 그것이 다시 돌아올 것처럼. 이 말이 가슴에 콕 박히지 않으신가요? 우리는 주변의 온갖 소문에 귀 기울이고 남의 시선에 신경 쓰느라 정작 중요한 일에 시간을 쓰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감, 혹은 다른 사람과의 비교. 이런 감정들은 우리의 소중한 시간을 좀먹는 도둑과 같습니다. 마치 쓸데없는 잡동사니들이 집안을 어지럽히듯 이런 불필요한 감정들은 우리 마음속의 시간을 잠식하죠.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이런 잡념에서 벗어나 좀 더 자유로워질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로 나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내 마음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뭘까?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불필요한 걱정과 남과의 비교를 내려놓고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시간의 지혜입니다. 고요히 명상하거나 책을 읽거나 자연 속에서 사색하는 시간을 통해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에너지를 헛된 곳에 낭비하지 마세요. 우리는 시간을 다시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흘려보낸 시간은 영영 돌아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 지혜, 지금을 살아가는 용기. 마지막으로 세네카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가장 큰 낭비는 현재를 잃어버리는 것이다. 아무리 미래를 위해 계획하고 과거를 통해 배운다고 해도 결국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오늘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내는 것, 바로 이것이 세네카가 강조한 시간의 지혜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따뜻한 햇살을 느끼고 향긋한 커피 한 잔을 음미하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순간순간에 감사하세요. 작은 행복들을 놓치지 않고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가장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현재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은 차 한 잔을 마시며 평온함을 느끼거나 손으로 흙을 만지며 식물을 가꾸는 단순한 행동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이 시기는 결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난 세월의 지혜를 바탕으로 새로운 삶을 그려나갈 수 있는 가장 멋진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세네카의 말처럼 여러분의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삶은 더욱 길고 더욱 깊어지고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오늘 이 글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영감과 지혜를 선사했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모든 순간이 소중하기를, 늘 행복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오늘 이 순간 여러분은 어떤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가장 가치 있게 채워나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작은 한 걸음이라도 좋습니다. 바로 지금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행동을 시작하세요. 변화는 바로 지금 시작됩니다.